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자동사냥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재미있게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에 카카오게임즈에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모바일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자동사냥, 그 자동사냥 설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메뉴에 설정을 들어가줍니다. 설정을 들어가시면 카테고리에 총 다섯 가지가 눈에 보입니다. 게임, 전투, 환경, 알림, 계정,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보이는데요. 첫 번째는 게임 카테고리입니다. 캐릭터, 에이치피, 엠피, 바 알림은 개인 취향입니다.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플레이어 정보 표시는 이것 또한 개인 취향이고요. 지면 터치는 켜기로 그냥 냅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한데요. 계정을 한 개 돌리시는 분들은 카메라 자동, 카메라 흔들림, 카메라 자동 줌 인 효과 전부 켜기로 해놓지만 다수 계정을 돌리시는 분들은 끄기로 해놓으시고요. 조금이라도 렉 걸리는 걸 최소화시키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절전 모드는 저는 끄기로 해놓습니다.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격 시에는 절전 모드 자동 해제가 좋겠네요. 파티 초대 수신 그리고 미니맵 방위 고정은 개인 취향이고요. 넘어가서 두 번째 전투 카테고리입니다. 전투에서 자동 그리고 수동에 보시면 자동 전투 시 타겟팅 범위가 있는데요. 원거리 캐릭터 하시는 분들은 제한 없음으로 해주시고요. 내 캐릭터가 근거리일 경우에는 오십에서 팔십 미터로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 나중에 던전에서 사냥을 하시게 된다면 제한 없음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동 전투 범위 표시 그리고 자동 전투 시 스킬 슬롯 전환은 켜기. 매너 모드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너무 많고 퀘스트에서 몬스터 잡는 퀘스트이시면 자동을 끄고 빠르게 퀘스트를 완료하시는 게 좋고요. 이제 슬슬 높은 사냥터다 싶으시면 매너 모드는 켜기로 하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수동 전투 시 자동 반격, 자동 스킬은 켜기로 해주시고요. 수동 이동 시 전투 중인 대상 유지 이거는 피브이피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켜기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을 의뢰 연속 진행 이거는 개인 취향이고요. 스킬로 인한 부활 시 확인 여부 그냥 냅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 전투 시 공격 대상 순위에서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선공 몬스터 몹이 많은 지역에서는 선공 몬스터를 켜기로 해주셔야 하고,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퀘스트 몬스터가 중요하니까 이것 또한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전투 카테고리의 조작 그리고 획득입니다. 자동 전투 시 에이치피 물약 사용 초반에는 메인 퀘스트로 물약을 많이 얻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정도로 맞춰 놓으시고요. 나중에 난이도가 높은 곳 가면 갈수록 팔십 퍼센트 혹은 구십 퍼센트로 맞춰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약 모두 소진 시 자동 물약 등급은 낮은 등급부터 해주시고요. 장비 획득 등급 제한은 제한 없음으로 해주세요. 나중에 아이템 칸이 부족할 경우에는 고급 이상이나 희귀 이상으로 해주시는 것도 좋겠네요. 기타 아이템 획득은 켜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환경 카테고리입니다. 그래픽 품질은 다수 계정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낮음 혹은 보통으로 해주시고요. 한 계정만 키우시는 분은 최고로 해주시면 됩니다. 해상도 그리고 텍스처, 이펙트, 그림자 또한 같습니다. 다수 계정은 낮은 쪽으로 체크, 한 계정은 높은 쪽으로 체크. 게임 환경은 anti-aliasing 켜기로, 모션 블러는 약하게 하시고요.
프레임은 이것도 다수 계정이면 낮음 혹은 보통, 한 계정이시면 최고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픽 필터는 이거는 그냥 개인 취향인데요. 이 게임은 그래픽 필터 옵션도 있네요. 독특하네요. 그리고 나머지 사운드, 알림, 계정은 전부 개인 취향입니다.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서 생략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자동사냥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흰튜브였습니다.